자, 이리 와, 이리 와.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아탄입니다. 저는 어 픽셀건을 찍을 거고요. 제 무기를 보시다시피 엄청 사기고요. 어, 끝났고요.
공개해줘, 공개.
어?
공개.
공개? 네, 여러분들 저는 지금 픽셀건을 찍을 건데요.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제 무기들인데요. 잠시만요. 그래서 제일 사기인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 보이십니까? 신화적인. 아,
아, 보세요.
아이씨, 나쁜. 네, 전, 네, 여러분들, 그래서 지금, 어, 뭐야! 기존 가격 이백삼십오 원짜리인데 왜 칠십 원으로 팔지? 아, 오케이. 꿀. 좀 이따 사요.
편집해야지.
네, 여러분들, 그래가지고 지금 저는 픽셀건을 한 판 떠볼 건데요. 제 무기예요, 이게.
아자, 끝났어.
내 거.
너 뭐 비죠?
아. 네, 그래서 지금 제 무기를 보시다시피 <laughs> 이건 레벨이 별로 안 됐고, 이게 죽은 별이 사기라고 해가지고 제가 샀는데, 이것도 그냥 저는 받은, 받은 거죠. 이건 샀어요.
그럼 나와봐.
이건 다이아로 샀고, 이건 돈으로 샀습니다.
이거 채워봐.
그럼 어
누나 여기 청소했으니까 깨끗이 먹어야 돼.
네, 그래서 지금부터 한 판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친구랑 떠야겠다. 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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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어, 완전 잘해. 초대.
왜?
어, 완전 잘해. 완전 잘해.
레벨을 나중에.
잠깐만. <laughs> 이십구 렙 뭐야? 나 이십삼 렙인데. 이런, 나 좁다 보잖아. 뭐라고?
야.
와, 삼십 렙 뭐야? 삼십일 렙 뭐야? 삼십 렙.
안녕하세요.
이십팔 렙. 아,
오늘은
저 망했네요. 일단 팀 타격을 해볼게요. 여기다 올리고. 기차역을 할까요? 화물선을 할까요? 시설을 할까요? 랜덤!
좀 더?
음, 과연 뭐가 뜰지. 오케이, 기차역 나 초고수죠. 나의 금손으로 이겨버리겠어. <laughs> 뭐야, 우리 팀에서 내가 트로피 꼴등으로. 뭐야, 이 사람 사천사백이야. 나도 좀 있으면 삼... 네, 들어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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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겁나 세잖아!
지가 못하는 거잖아.
그거, 그만.
나 파란색으로 할까 모르, 모르는데.
뭐야, 저 사람 저 팀만 죽여줬어? 어, 어떻게 카메라가
아, 뭘로 할까, 야구 중에서.
아무거나 해. 여러분들 우리가 질 것 같은데요? 아니네, 이겼네. 그만해라. 응, 작작해라. 죽여버린다.
알겠어요.
어, 라운드 승리. 아니, 진짜 죽이네.
아, 이거 나 할게. 또 하는 거 아니겠지?
아씨, 뭐야? 아, 나 너무 못해.
응. 뭐.
아니! 그만해!
응. 이게 유튜브에 올라온
와, 이 대 일이야. 어따 똥싸. 어? 나, 저 이제 제대로 할게요. 저 너무 장난쳤네요. 장난을 너무 심하게 쳤나? 아, 작작하라고!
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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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진짜. 아, 진짜.
미안해.
후. 오케이. 일 대 일, 과연? 과연? 승자는? 오. 노노노노노, 노노노노. 아, 졌어. 뒤로.
나 해볼래.
기다려.
친구는 더블이다.
떨어졌어,
근데 안 죽어.
아! 한 대 때렸는데. 지나, 이거? 안 돼, 죽었어, 이미. 이미 죽어가지고 기다려야 돼. 우리가 이길 때까지. 야, 미쳤다.
이겨라. 이겨라.
한 명 죽여, 한 명 죽여.
이겨라.
아, 좀 죽여.
나 해볼래.
아, 나 자, 나, 자, 나 제대로 할 거야.
아, 진짜 한 번만.
팽해봤자 더.
아니야, 진짜 안 죽어.
깜짝이야, 저분. 뒤에 싸움 일어난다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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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, 뒤에. 아니, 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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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케이. 일 대 삼이야, 일 대 삼이야!
너가,
일 대 삼이야.
너가 빨간 팀이야?
내가 파란 팀. 오! 요요! 아, 밥! 이겼다, 이건 이겼다.
나 해볼래.
아, 기다려.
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.
아니야, 이겼잖아.
응, 원래. 형, 고맙어. 지면.
고이로! 나 형! 한번 내가 개초보인데 한번 해볼게.
형 뒤에. 응. 바로, 바로 졌어.
한번, 한번, 한번. 한번.
어차피 얘네가 지금 이기면 바로 경기 끝나. 아, 우리가 이겨야 돼, 이거. 어. 오케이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오케이! 일 대 일이야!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음. 뭐 계속 따라오는데? 이상해. 졌어. 내 트로피! 나, 나 트로피 깎였어. 네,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빵!
진짜 해라. 유튜브 망치려고 하고 있어.